안녕 친구들, 전뚱이에요. 어? 이게 뭐지? 맞아요. 오늘은 원피스의 루피를 그려볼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원피스의 그 친구들처럼 동료가 된다는 표시를 했어요. 엄마한테 말하고 해야 돼요. <laughs> 몰래 하면 혼나요. <laughs> 우리가 오늘 루피를 그리는 이유는 댓글 중에서 루피를 그려달라는 요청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리는 거니까요. 다음에도 내가 그리고 싶은 캐릭터가 있다? 그러면 댓글에 작성해 주시면 돼요. 이거 이거 그려주세요. 우리 같이 그려요. 자, 그러면 출발해볼까요? 루피! 난 해적왕이 될 거야! 먼저 루피는 밀짚 모자만 잘 그리면 돼요. 얼굴은 그냥 둥글게, 둥글고 큼직하게 V라인으로, 그 다음에 옆에 이렇게 귀를 그리면 돼요. 큼직하게. 이건 어렵지 않아요. 그 다음에 어려운데 머리카락을 그리기 전에 모자를 먼저 그릴 거예요. 네, 모자 라인을 크게 그려볼게요. 자, 요렇게 큼직하게. 네, 됐죠? 이게 모자 챙이에요. 그 다음에 머리카락을 이제 그려볼게요. 삐죽삐죽하게 그릴 건데요. 자, 삐죽, 삐죽, 또 이쪽도 삐죽, 삐죽. 머리 모양은 달라도 돼요. 뾰족뾰족 여러 개 그려준다고 생각하고 자, 그리면 돼요. 그리고 위쪽도 모자 바깥으로 이렇게 삐져나온 머리 뾰족뾰족, 뾰족뾰족, 뾰족, 뾰족, 뾰족. 자, 됐죠? 위쪽도 해볼까요? 뾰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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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뾰족, 뾰족. 자, 어때요? 머리카락 같아요? 자, 귀 안에 그려주고, 그리고 밀짚 모자의 윗머리를 그릴 거예요. 요렇게. 이제 모자 같죠? 윗머리. 그리고 이렇게 선을 연결해서 밀짚 모자 모양처럼 만들어 줄 거예요. 옆에도 그려줄까요? 옆에도 자, 선을 그려서 밀짚 모자처럼 이렇게 무늬도 그려주고.
자, 됐어요? 이제 얼굴이에요. 눈썹을 일자로 그릴 거예요. 화난 눈썹처럼 보여요. 눈은 이제 크게 부리부리하게 그릴 거예요. 어때요? 왕눈이죠? 반대쪽도 크게. 자, 됐어요? 그 다음에 눈알을 그릴 건데, 눈알을 그리기 전에 코를 먼저 그릴까요? 코는 날카롭게, 뾰족하게. 그리고 눈알을 그릴 건데요. 가운데에 조그맣게, 가운데에 약간 놀란 눈처럼 가운데에 조그맣게 흰자가 많이 보이는 눈이에요. 조금 화나 보일 수 있는데 이제 입을 그리면 화나 보이지 않아요. 그 전에 눈 밑에 있는 흉터를 그릴 거예요. 짝짝. <laughs> 어렵지 않죠? 자, 되게 무서워 보이지만 이제 입술을 그리면 무서워 보이지 않아요. 자, 웃는 입을 그릴 거예요. 큼직하게 얼굴 라인을 따라서 최대한 크게. 그렇죠? 웃는 입술 같죠? 그리고 이빨을 그리면 돼요. 윗이빨, 그리고 여기가 아랫이빨. 이빨에도 이렇게 짝대기 두 개만 그려주면 이빨 같아요. 하나 두 개 더 그려도 되고, 밀짚모자 무늬도 그려줄까요? 이렇게 삐죽삐죽 삐져나온 밀짚모자를, 어때요? 더 밀짚모자 같죠? 얼굴 끝! 이제 몸통을 그릴 거예요. 몸통은 자, 목을 먼저 그릴게요. 자, 먼저 팔을 그릴 건데요. 팔을 그리고, 자, 팔 밑에 손을 그리고, 주먹 쥐고 있는 거, 주먹을 쥐고 있고, 다시 팔을, 안쪽 팔도 그려서 이렇게 둥글게, 팔은 최대한 둥글게 그릴 거예요. 둥글고 귀엽게. 자, 팔에 팔찌도 하나 그려주고, 다시 손도 주먹 쥐고 있고, 손가락은 몇 개만. 네. 뒤쪽에 잘 안 보이니까 몇 개씩만 선을 그어주면 손가락 같죠? 그 다음에 이제 루피가 조끼를 입고 있거든요. 팔을 이렇게 잘라볼까요? 조끼 모양을 이렇게 가운데는 비워줘야 돼요. 자, 일자로 내리고 또 이렇게 커다란 조끼를 그려줄게요. 일자로 내리고 옆으로 찍 연결하고, 자, 내가 조끼 같죠? 단추 하나, 둘, 셋, 그리고 단추 구멍도 3개 찍찍찍. 어렵죠? 여기까지 됐어요? 자, 이제 바로 이제 바지를 그릴 거예요. 자, 여기까지 바지, 여기부터 바지인데요. 그 위에 복근을 그려볼게요. 일자로 그리고 하나, 둘, 세 개. 하나, 둘, 세 개. 복근 완성. 그 다음에 쇄골도 그릴까요? 쇄골도 그렸고, 이제 진짜 바지. 바지는 네모난 게 두 개 있어요. 가운데에도 일직선으로 연결해주고 네모 두 개. 반바지를 그리고요. 그 다음에 밑단에 이렇게 털이 있는 것처럼 뭉게뭉게뭉게 털도 그려주면 돼요. 됐어요? 발은 짧게. 됐다. 그 다음에 발을, 자, 샌들을 그릴 때 샌들이 좀 어려운데, 발을 다 그리고 그려도 될 것 같아요. 발 모양을 다 그린 다음에 샌들을 이렇게 그리고 바닥도 바닥도 이렇게 까맣게 칠해도 될 것 같아요. 바닥을 만들어주면 어때요? 일본 샌들 같이 됐네요. 나막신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왼쪽 발도 짧게 그리고 발을 이렇게 그리고 발가락도 하나, 그 다음에 밑을 그리고 위에도 두 줄. 자, 샌들 같죠? 오, 이제 완성인 것 같아요. 아, 한 가지 빠진 게 있다. 여기 팔찌 같은 거를 하나만 더 그려줄게요. 그리고 반대쪽 팔도 심심하니까 우리 반대쪽 팔에 X. 완성! 짠! 어때요? 오늘 잘 그렸어요? 오늘 재밌었죠? 이렇게 다음 주에도 뭐 하고 싶은지 적어주면 우리가 열심히 준비해서 같이 가지고 올게요. 같이 그려봐요. 안녕!